이 유튜브 방송은 어렵구나. 이번 시간에는 어, 조소앙의 임정 참여와 외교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참 어려운 시간을 먼저 번 시간에 사실 좀 엉망하게, 아니 어눌하게, 예, 엉망되게 아마 됐는데 편집이 잘 됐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편집의 기술 아닙니까 이런 게. 그래서 정말 힘듭니다. 이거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저는 첫 시간 너무 힘들게 해서 요번 시간에는 좀 원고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가만히 외우고 있고 평상시에 알고 있는 것도 저 카메라만 보면 새카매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엔 좀 원고를 보면서 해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소앙이 임시정부 참여를 천구백십일 년 뭐 다 알다시피 아, 어, 일 편에서 얘기했듯이 의정원법, 또 국호, 그리고 대한민국 임시헌장을 어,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고, 그해 사, 유월 달에 에, 런던을 경유해서 파리로 가게 됩니다. 파리를 뭐 그냥 뭐 놀러 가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파리를 간다는 거는 한 육 개월 걸렸다고 합니다. 그 굉장히 뭐 지금은 뭐 여덟 시간 뭐 이렇게 남짓하면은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있고, 기차로 타면 좀 더 한 이, 삼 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그 당시는 어찌 됐든 간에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걸쳐서 어 가게 되고, 좀 빨리 가면 한 사 개월 뭐 이렇게 늘 어 유럽을 갔다고 합니다. 어찌 됐든 어 먼저 가 있는, 아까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날 어 신한청년단을 조직해서 김규식 박사가 가고, 또 그냥 간 게 아니라 망국 사회당 대회 망국 평화회의에 참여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 파리에서 열리는 일 차 대전이 끝난 그 승전국들의 말하자면 어떻게 하면은 이 전리품을 나누냐 하는 그런 회의입니다. 사실 한국이 거기 가서 이 독립을 승인을 받겠다는 건 사실은 어 힘든 얘기죠. 왜냐하면 영국이 자체가 일본하고 아삼육이 돼가지고 어 승전국으로 돼 있는데 어 한국 알기를 우습게 알던 시기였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어 시기를 또 그런 걸 뚫고 어 독립 외교 활동의 성과도 때로 많이 얻고 오는 계기입니다. 그래서 예, 첫 번째 성과가 우리가 어, 외국의, 외교에서 그 독립 승인을 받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잠시 제가 원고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자, 이제 그해 팔월에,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 팔월에 스위스에 있는 제네바에서 국제사회당 준비위원회, 위원회에 참여하는데 조소앙이 한국 독립 승인안을 제출합니다. 이때 삼십육 개국의 참가국들이 만장일치로 이를 통과시킵니다. 굉장히 큰 쾌거를, 어, 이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어 네덜란드 로테르담에서 개최되는 집행위원회에 참석해서 다시 한국 독립 문제 실행 요구를 제출해서 열 개국 참가국들이 이를 통과시켜 한국 독립을 승인한다고 하는 외교적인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음, 또 요, 어, 여담이지만 런던에 갔을 때 인도의 예, 시성 타고를 만나게 됩니다. 세계 문명에 대해서 논의하며, 어, 서로 그 당시에 인도도 영국의 식민지 지배이기 때문에 그런 아픔을 두 분에서 시, 시간과 공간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눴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태어났던 또 시 자체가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를 주요한 선생이 우리 저기로 해서 역사적으로 많이 알려진 시가 되고, 또 세계적인 철학자 그 앙리 베르송을 만나 시간의 머리와 공간의 꼬리에 대한 문답을 주고받았는데, 이 앙리 베르송이 그 문제의 대답을 못하다 보니까 상당한 많은 시간을 고민 고민해서 어, 못 찾는데, 어느 분한테 나중에 이제 요거는 말씀드리겠지만 한국에 돌아가면 야, 조소앙을 만나서 도대체 그 대답이 뭔지 좀 듣고 나한테 전해달라 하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십구 년 유월 달에 파리로, 런던을 경유해서 파리를 가서 어, 앙리 베르그송도 만나고 인도의 시성 어, 타골도 만나고 또 그 독립 승인도 어, 뭐 삼십육 개국에서도 받고 또 네덜란드에서도 십 개국 만장일치로 받고 그래서 외교의 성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유럽의 칠 개국을 순방하고 바로 어디로 가냐면 그 사회당 그 이제 소련으로 가게 되는데, 그때 이제 혁명에 의해서 뭐가 있냐면 공산당 대회를 참가하게 되는데, 요때 그 많은 분들이 공산당 대회 실질적으로 조소앙이 유일하게 초청을 받아서 공산당 대회를 어, 소련 전체를 다 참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닌하고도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만주에서 만주리 선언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에 대한 그 자본의 독재도 심할 것이고, 또 이 공산당은 이건 정말 알맹이 없는 허무맹랑한 어, 독재다. 그래서 우리 제삼의 길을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만주리 선언을 합니다. 또 그 당시에 오매불망 임정에서는 조소앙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왜? 이미 러시아의 그 이제 공산당 이제 이런 시류가 흐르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또 그쪽에 가가지고 뭐 우리 독립운동가들도 많이 간 것이 이제 그 당시에 화보에도 나오고 뭐 사진도 해서 어느 어느 분이 참가를 했다더라. 어찌됐든 세상이 바뀌었다는 세상을 갖고 있는 공산주의 생각과 또 유일하게 유럽의 모든 나라를 걸치면서 조소앙이 보고 느꼈던 거를 임정 요인들, 이시영 선생, 또 조완구 선생 뭐 이런 분들이 기다렸습니다. 그 조소앙이 얘기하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냐. 야, 유럽에 갔을 때는 자, 유럽 사회주의가 어떠냐. 그리고 공산당 대회에 갔을 때 네가 보고 느낀 게 뭐냐. 그래서 만주리 선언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똑같이 대답을 합니다. 어, 사회주의 국가에서의 자본주의의 문제점, 또 어, 공산당이 생긴 이 소, 소련에서의 그 공산주의에 대한 문제점. 그래서 이거는 터무맹랑한 얘기고 허무맹랑한 얘기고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우리의 길을 가야 되지 않느냐 해서 말하자면 이제 임정 요인들이 그러면 조소앙의 말이 일리가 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표방할 그 임시정부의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정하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외교 활동을 하고 한 이 년여의 유럽을 걸치고 소련 공산당 대회를 참관하고 그 지식과 또 일본 유학 시절에 쌓았던 그 학문과 그걸 바탕으로 써내려간 대동단결선언문, 그리고 대한독립선언서, 뭐 헌법은 말할 것도 없죠. 이미 헌법은 본인 자체가 그 공부를 어 법대를 나왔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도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고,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은 상당히 임정이 어 이렇게 중심을 못 잡고 이렇게 헤어졌다, 어, 만났다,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이때 태어난 게 이제 삼균주의와 또 그다음에 이제 한국 독립당이 만들어집니다. 한국 독립당은 말하자면 지금으로 말하면 여당의 역할이, 임시정부 여당의 역할인데, 어찌됐든 천구백이십 년대 그 혼란기 속에 조소앙이 참 많은 저술을 남깁니다. 그때 저술이 어, 김상옥전이라든지 또 어, 한국 독립당 직은상이라든지 또 한국 형 지현상급기 혁명치에서 참 어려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한문으로 써놨기 때문에. 어찌됐든 천구백이십 년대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독립운동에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던 그 김상옥 의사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을 저술을 하게 되는데, 천구백이십 년대 김상옥 의사가 남들은 무슨 뭐 물론 이제 제 생각입니다만 어찌됐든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원봉 선생과 함께하는 의열단의 일원으로 왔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한살림 혁명부장으로, 사령관으로 이 거사를 임명을, 임무를 맡고 그리고 오게 됩니다. 그 한살림이라는 거는 나중에 제가 이제 시간이 되면은 한살림에 관련된 당강, 당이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그 임시적, 어, 삼균주의의 초기 어, 내용이 어, 담겨져 있는 아주 중요한 문건입니다. 한살림 당이라는 게. 근데 한살림이 뭐냐? 이름입니다. 한살림, 조소앙의 어, 호로 사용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한살림 한살림 그러면 이름을 알지 무슨 당으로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아, 어찌됐든 김상옥 의사는 어, 의열단의 지원을 받은 거지 단원으로 온 건 절대 아닙니다. 뭘로 왔냐? 한살림 혁명부장으로 왔다는 이야기가 김상옥 전에 쓰여져 있습니다. 또 조소앙이 저술한 유방집에 자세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인지 삼 년도인지 하가 손문을 만나서 삼균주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어, 서로 그 삼민주의와 같이 어떤 그런 음, 이야기를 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많은 책을 또 저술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유명한 게 발해경이라든지 뭐 이런 책들을 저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큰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게 임시정부의 하나의 그 망명 생활 중에 가장 험난한 길을 이제 그 충진까지 가는 그 루트가 발생되는 그런 사건이 뭐냐면 이봉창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홍콩공원에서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으로 만든 폭탄과 수통을 도움닫기에서 던져서 많은 사상자를 내게 됩니다. 말하자면 벌집을 쑤셔놔서 난리가 난 거죠. 그게 일대 사건인데 이때 또 안창호 선생이 유일하게 또 저기 외경에 발각돼서 왜 피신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들 피신을 하라고 뭐 이제 난리가 났는데 뭐 어찌 됐든 간에 에, 안창호 선생한테는 북미에 전달하라고 피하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떤 연유가 됐든지 하간 잡혀서 아, 서울로 압송해서 서대문 형무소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 어찌됐든 안창호 선생으로서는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을 겁니다. 다들 지들은 다 이렇게 어? 빨리빨리 연락해가지고 어? 몸을 피했는데 혼자 생뚱맞게 앉아서 이제 잡혀가니까 그 이후로 안창호 선생은 어, 해외로만 이제 독립운동을 하러 다녔다는 뭐 그런 일화가 어, 있는데 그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도 어찌됐든 안창호 선생은 진짜 가방 하나에 와이셔츠와 어, 속옷 몇 개만 들고 독립운동을 하러 이제 해외를 떠돌게 되죠. 그래서 삼십이 년도에 어, 예, 불란서 조개가 이제 발칵 뒤집혀집니다. 그래서 많은 문서들이 어, 일본으로 어, 뺏겨서 가져가고 또 털리고 뭐 몸 피하기 바쁘니까 그 많은 서류를 가지고 움직일 수 없었겠죠. 그래서 어, 항주로 음, 조소앙의 이제 식견이 있었고 앞을 내다보는 어, 무엇이 있는지 하간 항주로 옮겨서 항주에서 또 어, 임시정부를 어, 생활하는데, 이때 조소앙이 대표적인 책을 만드는데 우리 독립운동 천구백십구 년서부터 천구백삼십이 년도까지의 어, 독립운동사를 쓰는데 그것이 바로 유명한 어, 소앙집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어, 임시의정원 경기도 의원으로 선임되고 외교총장에 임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장개석을 그때 만나서 이제 그 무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외교전을 펼칩니다. 그래서 김좌진 장군에게 무기를 제공해 줄 거를 독촉하고 실질적으로 무기를 제공을 받아서 청산리 대첩이라는 큰, 또 그 나가서 봉오동 전투라는 큰 그런 성과도 어, 얻을 수 있는 하나의 외교의 그 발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그 한독당이 이제 탕, 창당이 되게 되는데, 이 한독당이 이, 이 창당되기에 천구백이십칠 년에 그 신간회가 성립되자 이에 이제 호응하여 십일월은 상해에서 한국 유일 독립당 축성회를 결성하고 상임위원으로 선출되는데, 에, 좌우의 그 대립 심화가 민족 대당의 단결을 해친다 해서 이제 그 김구, 이동녕 선생, 임정 요인들이 만든 당이 한국 독립당이 창당이 됩니다. 한국 독립당이 창당될 때 예, 균등 삼균주의가 그 당강 당령으로 채택하게 됩니다. 이래서 이제 삼균주의가 어, 대동당 아니 대한독립선언서 어, 서부터 이렇게 태동이 돼서 아, 이십 년대에 기초가 되고 당강이 당령으로 채택돼서 한독당이 출발하게 되, 됩니다. 자, 이 한독당이 이제 그 당강은 보면은 보통 선거와 참정권, 기본권, 보장, 토지, 대량 생산 기관의 국유화, 생활의 균등화, 국비 교육의 교육권 평등화, 민족 자결과 국제 평등, 세계 일가를 조성하는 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정의 정책을 그대로 이것을 받아들여서 임시정부의 정치 이념으로서 활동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천구백삼십 년 일월 달 김구, 이동녕 선생, 조완구, 뭐 이시영 선생 이렇게 해서 한국독립당을 창당하게 되고, 어, 말하자면 집권당의 그 여당, 아까 제가 이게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독립당은 지금 여당격이라고, 집권당의 여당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당이 있으면 당의 어떤 그, 어, 앞으로 방향이라든지 철학이 결국 뭐냐면 삼균주의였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이 일 년 사월에 이제 조소앙이 삼균주의 정립을 체계화시키면서 대외선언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이 대외선언은 그 말하자면 에, 한국 독립당과 임정의 정치인으로서 채택 수용되고 그 체계가 정립되었다 하고 임장, 임정의, 임시정부의 입장을 표명하게 된 건데, 요때 이제 또 등장하는 게 있죠. 재밌는 게 뭐냐면 진광이라는 잡지입니다. 요 진광이라는 잡지는 말하자면 여당의 이 홍보지입니다. 근데 사실 이 진광이 언제 만들었냐? 이 하, 어, 저, 음, 진광이 우리가 에, 상해에서 천구백삼십이 년도 윤봉길 의거 이후에 항주로 가 있을 때 만든 잡지가 진광인데, 이 진광책 하나만 그 당시 큰, 뭐 큰 돈인지 제가 이제 환율은 잘 모르지만 하간 십오 원 뭐 삼십 원이 없어서 이 잡지책을 못 만드니 좀 도움을 달라 그래서 각계 각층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구, 저, 좀 지원 좀 해달라고 그래서 지원을 받고 그래서 이제 이 기관지라는데, 이 진광이 참 중요한 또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어, 역사 공부하시는 분들은 진광이라는 잡지가 뭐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창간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어, 영문, 저 영문이 아니라 어, 한문으로 만든 또 한자로 만든 그건 조소앙이 직접 쓰고 기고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분리해서 그래서 당 기관지라고 어, 얘기하는 이제 그 진광이라는데, 근데 이 진이, 진이 이 벼락진자의 빛광자인데 이게 뭐냐면 진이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진은 우리 조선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진자가 가지고 있는 그 단어가 조선, 조선을 얘기한답니다. 네, 조선, 조선을 얘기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진광, 그 다음에 우리가 왜 조선이고 왜 진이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시간이 날, 나면은 부가적으로 설명할 겁니다. 잘 아시죠? 그거는 꼭 나중에 진광에 대해서 좀 말씀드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독당이 계속 갔으면 좋은데 이게 여당이 있으면 또 야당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야가 있어야 되는데 이 같은 시기에 그 독립당의 정치 이념이 아까 이제 그 삼균주의라고 얘기했었고, 근데 이제 이 천구백삼십오 년 칠월 민족혁명당이 결성을 계기로 상해에서 결성된 한국 독립당이 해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김원봉 선생과 이제 이렇게 같이 야 우리가 합치자 우리 뭐 이렇게 해서 하나 똘똘 뭉쳐가지고 어 해야 되는데 이래서 대립만 해서 되지, 되겠느냐 해서 이제 하기로 했는데 어쨌든 임정에 대한 그 의견이 이제 분리치돼서 아쉽게 또 구월에 민족혁명당하고 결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국 독립당 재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냐? 이제 충징 시기로 어, 갑니다. 그러니까 대장정의 시간을 상해서부터 항주, 남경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많이들 아시죠, 루트. 나중에 그래픽으로 하나 이렇게 루트 좀 만들어 주시죠, 피디님. 그래서 그 길을 어, 가게 되는데 이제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충징에 관련된 이야기를 어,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이 충징 시기에 많은 사건들이 생기고 우리가 여야가 이십삼 년 만에 하나가 되는 사건이 생기고 그 구심점을 만드는 게 충징 시기의 독립운동입니다. 첫 시간보다 두 번째 시간 조금 괜찮았습니까, 피디님? 아, 그래도 저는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왜냐면 어, 역시 이 유튜브 방송은 어렵구나. 아, 레벨업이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다음 시간에는 레벨업을 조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정티비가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한 알림 설정을 해주십시오.